황금특공대의 탄생.
꼬질꼬질, 지금부터 지구에 있는 금을 조사한다.
갑자기 금은 뭐 하시려고요?
저 머나먼 골드스푼 행성에서 금수저를 만들려고 하는데 금이 부족해서 못 만든다고 한다.
아하, 그래서 지구의 금을 가져다 파시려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바로 조사 들어갑니다. <laughs> 두목님, 금을 찾을 필요가 없는데요. 금이 여기저기 사방팔방 거리에 쫙 깔려 있습니다.
그래? 꺼질꺼질, 황금의 땅 지구를 향해 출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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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우, 머리가 살살 아프네.
그럼 진통제 먹어요.
타니 엄마, 저 달라진 거 없어요?
글쎄요, 평소랑 똑같은. 헉, 어머머, 장군이 엄마!
네.
흰머리카락이 언제 그렇게 많이 났대? 나이가 확 들어 보여요.
뭐라고요? 아, 흰머리카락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없는데.
어머, 내가 잘못 봤나 봐. <laughs> 없으면 말고. 아, 음.
타니 엄마, 이 큰 팔찌 안 보여요? 큰 팔찌!
아까 봤어요. 그거 자랑하려고 불러낸 것도 알고요.
알면 아는 척도 좀 하고 부러운 척이라도 좀 해주지. 어, 꽉 막힌 사람 같으니라고.
두 분은 못 말린다니까.
내 말이.
어, 어머머, 어, 내 몸이 왜 이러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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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주선이다. 외계인인가 봐.
아, 장군 엄마, 괜찮아요?
어, 네. 전 괜찮은데. 어머, 내 금팔찌! 팔찌가 없어졌어요!
네? 어?
어머머머, 내 금목걸이!
내 금시계가 사라졌어. 도둑이야, 도둑!
도둑이야, 도둑!
외계인 금도둑이야!
외계인 금도둑이야! 우주 해적이잖아.
로카봇! 자크레인, 파일럿 크루! 우주 해적이 사람들의 금을 훔쳐가고 있어.
자크, 합체하자. 자크레인뱅 플러스!
싸움의 신 유니크루저 나와주세요.
금도둑을 찾아 출동! 차!
차탄, 우리도 갈까? 차!
우주 해적, 사람들의 금을 돌려줘.
아, 에? 또 지구방위 사령관이잖아. 귀찮은 녀석들. 꺼질꺼질, 어서 떼어버려.
어딜 도망가려고? 받아라! 이터널 플레이!
아야야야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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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이고, 뜨거워.
전속력으로 도망간다. 터보.
앞에도 지구방위 로봇입니다.
당장 훔쳐간 금을 내놔라. 만약 거부한다면
알았어, 알았다고. 가져가라, 가져가. 아우, 치사해 진짜.
다시 나쁜 짓을 못하게 해주지. 응? 로켓펀치 발사!
Oh yeah! 유니크루저 자크레인 뱅 최고!
그 지구방위 사령관은 우리만 미워해. 아이, 꼬질꼬질, 이 이상한 소리는 뭐냐?
황금 탐지기 소리인데요. 왜 저러지? 아, 두목님, 저것 좀 보세요.
어?
어,
어...
어, 말도 안 돼.
황금입니다, 황금! 게다가 달 전체에 황금이 엄청나게 묻혀있는데요. 바로 금을 파낼까요?
음, 잠깐만. 이 많은 금을 다 옮기려면 골드스푼 행성까지 이 수백 번을 왔다 갔다 해야 하는데 그 사이에 소문이 퍼지면 다른 우주의 적들이 몰려들 거 아니야.
하긴 우주에는 비밀이 없으니까요.
이 달을 통째로 가져간다.
네? 통째로요?
즉시 우주 택배회사에 전화해서 은하로켓 두 대를 광속 배송으로 주문한다.
은하로켓이면 어마어마하게 비싼데.
뭐가 걱정이야? 이 금만 팔면 우린 부자라고. 우주에서 제일 가는 부자. <laughs>
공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시오. 그대들 오늘도 수고가 많소. 어? 이게 뭔 일이오? 지진이라도 난 것이오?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방금 전 외계인 우주선이 나타나 시민들의 금반지, 금목걸이, 금시계 등을 훔쳐갔지만 도로 돌려줬다고 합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그건 비밀.
차탄, 차탄!
어?
내 말 들리시오?
바니 공주님, 어쩐 일이세요?
달에 큰일이 생겼소. 외계인들이 달을 훔쳐가려 하오.
네? 아, 바니 공주님, 달을 훔쳐가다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일단 가면서 설명하겠소. 저쪽으로 가주시오.
네, 공주. 꽉 잡으세요.
생각보다 속도가 느리네요. 이래가지고 언제 골드스푼 행성까지 가죠?
음, 비록 지금은 느리지만 서서히 속도가 올라가면서 태양계를 벗어날 때쯤이면 빛의 속도가 될 것이다. 자, 달 팔러 가자.
천만에, 그렇게는 안 될걸?
어이, 이 목소린 지구방위 사령관?
음,
자크레인뱅, 유니크루저, 우주 해적들 정신을 차리게 해줘!
알았다. 하! 펄링 미티어!
헤, 우리가 또 당할 줄 알고 은하 로켓을 주문할 때 특수무기도 함께 주문했지. 나와라 만능손! 만능손 방어막!
저건 펜타스톰의 이엠 베리어?
차탄, 저 녀석들은 내가 맡겠다. 유니크루저 공격 모드 부탁해요. 유니크루저 엑스레이! 아니, 내 엑스레이까지.
자, 우리 차례다. 만능손 공격!
유니크루저!
만능손! 저 지구방위 사령관을 잡아와라!
어? 으아!
자, 순순히 항복하고 달을 넘겨주시지.
천만에 절대로 달은 못 줘! 요!
자, 음, 자,
유니크루저! 어? 색이 변했다.
음, 음, 나는 황금의 힘을 받은 황금 특공대 유니크루저다.
황금 특공대?
저 황금 로봇까지 팔면 더 큰 부자가 되겠네. 만능손 당장 저 로봇을 잡아.
어디 황금의 힘! 황금의 힘! 엑스레이!
어, 라디오? 만능손이.
쯧! 이번엔 내 차례. 폴링 미티어 특대사!
두목님, 빨리 도망치세요.
이제 달을 원래 위치로 돌려놔 볼까?
그게 가능하겠어?
물론입니다. 자크레인 뱅, 나 좀 도와줘. 이렇게 오단 방향으로 민 다음 제자리에 왔을 때 은하 로켓을 끄면 끝!
아하, 그렇구나. 황금 특공대 유니크루저 자크레인 뱅 최고! <laughs> 얼마 후 달은 지구 궤도로 돌아왔고 항상 그랬던 것처럼 지구의 밤하늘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고마워, 카봇.
달에서도 지구에서도 그 모기 작전 실패.
어, 아니, 두목님, 우주택배 회사인데요. 은하로켓이랑 만능손 사간 거 돈 달라는데요.
누가 안 준대? 조금만 기다리라고 그래. 지구방위 사령관, 난 반드시 돌아온다. 어여, 예.